반갑습니다. 강프로입니다. 금일 자 브로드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종목 분석 전에 여러분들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먼저 좀 부탁드리고요. 자, 브로드컴 차트를 보시면 어 여기서부터 자 쭉 내려앉았는데 자, 요 저항대를 넘어가면서 자 본격적으로 상승 곡선을 시작, 그리기 시작했습니다. 차례차례 저항대를 넘어가면서 급등. 자, 여기서 여러분들 갭으로 떴어요. 그러면서 이 라인 자체가 굉장한 지지 구간으로 작용하고, 현재는 작용을 하면서 자, 조정받고 나서 다시 받치고 올라가면서 다시 이 전고점 탈환을 지금 노리고 있는 상황입니다. 자, 여기서 여러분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. 자, 앞으로 브로드컴은요 계속해서 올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. 왜냐면 아시다시피 지금 오픈에이아이와 챗지피티 개발사인 오픈에이아이와 자 본격적으로 협력을 하겠다, 이런 소식이 나오면서 지금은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자 반도체 관련주 플러스 에이아이 관련주는요 그냥 아무 기업에다 넣으면 돈이 돼요. 올라갑니다. 근데 거기서 이제 뭐 강약이 있겠죠. 특히나 브로드컴 같은 경우는 세요. 그러니까 차라리 여러분들 이런 대형주에 넣는 게 예, 오히려 좀 이제 수익이 크게 날 수 있다. 그렇기 때문에 대세를 따라가자. 반도체 에이아이에 대한 대세를 따라가자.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면서 자, 지금 그래도 부-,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렇게 말씀드릴게요. 현재 이제 매수를 들어가잖아요. 그러면 자, 우리가 내려가는 거와 올라가는 걸 다 생각해 하셔야 돼요. 왜냐면요, 지금 미국이요, 사실 경제 위기입니다. 지금 이제 코인 시장 같은 경우는 다 떨어지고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자, 주식시장도 어떻게 될지 몰라요. 경제 위기입니다. 그래서 금, 은 이런 안전자산 쪽으로 지금 자금이 몰리고 있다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내려가는 것까지 생각하면 첫 번째 매수를 들어갔는데 떨어졌다. 요 라인대에서 요런 지지 확인하고 올라갔을 때 추매를 들어갑니다. 여기 이탈했다. 그러면 사실 요 부분까지 내려와야 되는데 여기까지는 갭이 너무 커요. 중간에 요 라인대가 있습니다. 여기서 지지 확인하고 올라갔을 때 매수. 이 밑으로는 떨어질 가능성이 없다라고 보고 있어요. 워낙에 지금 여러분들 자 브로드컴 자체가 이슈가 강하기 때문에 이 밑으로는 떨어질 여력이 없다. 그래서 이 구간까지만 정해놓고 우리가 총 십 퍼센트의 비중을 담는다고 했을 때 첫 번째 여러분들 사 퍼센트 들어가고 여기 삼 퍼센트, 삼 퍼센트 이런 식으로 나눠서 들어가세요. 나눠서. 자, 근데 만약에 바로 올라갔다. 그럼 전고점 넘어서요, 바로 육 퍼센트 심어 들어가세요. 이렇게. 자, 왜냐면 여기선 상승세 전환이기 때문에 쭉 타고 간다는 거예요. 이렇게 여러분들 우리가 올라갈 거 내려갈 거 다 전략을 짜셔야 됩니다. 지금은 시장이 좀 어지러운 시장이에요. 자, 따라서 이전에도 항상 호재와 악재는 공존합니다. 그래서 아래 위 다 전략을 짜서 제가 어떻게 설정을 드리냐.
지지 구간과 저항 구간을 제대로 설정하면 수익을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, 여러분들. 따라서 보시면 제가 어떻게 추천드리냐, 보통 자, 여기서 지지 구간 만들고 올라가는데 여기서부터 강력 저항대, 이 저항대를 넘어가야 돼요. 못 넘어가죠? 자, 넘어가면서 제가 여기서 추천드렸고요. 꺾이면서 일단 여기서 청산했어요. 짧게 수익 내고 나왔죠. 그리고 주저앉았어요. 여기서 받치고 올라가면 이제 매수를 들어가야 되는데 주저앉았습니다. 자, 여기서부터 저항대를 넘어가면서 매수. 여기까지는 하락수예요. 제 영역이 아니에요. 여기서 매수 쭉 타고 가죠. 타고 가죠. 꺾이면서 청산. 이건 여러분들 올라왔을 때 자, 저항 구간을 설정해 놓고 이제 매수를 들어간 거고요. 내려올 때는요, 지지라인을 설정을 해놓고 이제 매매를 들어간다는 거죠. 그래서 요 지지 구간과 저항 구간만 정확하면 충분히 여러분들 우리가 수익을 좀 높일 수 있다. 이렇게 말씀 좀 드릴 수가 있습니다. 자, 브로드컴 여러분들 어떤 이슈가 있냐? 간단하게 보시면 챗지피티 개발사 오픈에이아이와 반도체 기업 브로드컴이요, 십 기가와트에 달하는 대규모 <laughs> 죄송합니다. 인공지능 칩 공급 협약을 체결했다라고 밝혔습니다. 어, 공동성명을 통해 차세대 에이아이 클러스터용 가속기 및 네트워크 시스템 공급 파트너십을 맺었습니다. 자, 이러한 부분이 일단 오픈에이아이와 협약을 맺었다는 건 그만큼 또 수주량이 늘어날 수 있다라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자, 브로드컴 자체에서는 엄청난 호재다. 그리고 반도체 관련주들은 지금 너무 내년 상반기까지 예, 화랑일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, 여러분들. 자, 그렇기 때문에 집중하셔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전략을 제가 뭐 간단하게 짜드렸는데 혹시나 여러분들 뭐 기억을 잘 못하시거나 어, 아니면 못 들으신 분 계실 것 같아요. 자, 그분들은요, 제가 소통방에서 본격적으로 전략을 좀 짜드리려고 합니다. 그래서 아예 제가 여러분들을 제 소통방으로 좀 모셔놓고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. 자, 이 소통방 여러분들, 자, 무료 참여가 가능하고요. 어, 이 소통방에서 여러분들 제가 뭘 진행할 거냐? 첫 번째 말씀드린 전략 있죠? 전략. 두 번째는 이벤트를 좀 진행할 겁니다. 따라서 이 소통방에서 전략 또는 이벤트를 여러분들 무료로 좀 받아가시려면요, 여기 여러분들 하단에 전화번호가 있습니다. 전화번호로 숫자 일. 자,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빠르게 초대해드려서 말씀드린 부분 다 무료로 진행을, 진행을 할 거고요. 자, 이벤트는 과연 뭐냐라는 거죠. 그럼 다들 투자금으로 자, 백만 원 정도 가지고 계실 겁니다. 이 백만 원 가지고 제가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사 기 진행할 건데 일, 이, 삼 기는 벌써 달성이 끝났어요. 그래서 일, 이, 삼 기 같은 경우 제가 여러분들 백 분 정도 모시고 진행했었는데 사 기 같은 경우는요, 너무나 많은 분들이 지원해 주셔서 이번엔 여러분들 제가 삼백 분 정도 모시고 진행할 건데 기간은 최대 육 개월 정도 잡고 진행할 거기 때문에 빠른 참여 좀 부탁드리고요. 자, 두 번째는요. 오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 상승 가능한 급등주도 무료 추천 드릴 겁니다. 한 삼 개월에서 오 개월 정도면요. 이 정도 사이즈 수익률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것도 빠른 참여 좀 부탁드리고요. 세 번째, 급등주를 어떻게 포착하는지에 대한 비법도 무료로 대공개할 건데, 자, 비법이라는 거를 결국 어떻게 공개를 할 거냐? 책을 통해서 공개를 드릴 거예요. 따라서 요게 여러분들 제가 쓴 책입니다. 주식으로 월급 만들기라는 책이고요. 시중에 여러분들 만 삼천오백 원에 판매가 되고 있는 책이고, 이거를 한시적으로 선착순 백 분에 한해서 제가 여러분들, 어, 무료로 좀 드리려고 합니다. 무료로. 따라서 이 책을 여러분들 무료로 받아가시려면요. 여기 하단에 전화번호가 있습니다. 전화번호로 숫자 일 플러스, 자, 이거 택배로 보내드릴 거기 때문에 택배 받으실 주소까지 좀 기재를 좀 부탁드릴게요. 자, 그리고 하나 부탁드릴 점은요. 착불로 보내드릴, 보내드릴 거기 때문에 착불비 한 이천 원 정도 들 겁니다. 요것만 여러분들이 좀 지원을 해주신다라고 하면 기재되어 있는 주소로 바로 책 보내드릴 거니까 빨리 여러분들 수익 내시길 부탁드리고요. 이 책 속에는요, 이렇게 제가 십 년 넘게 연구한 기법들이 다 들어가 있어요. 승률, 자, 구십 퍼센트 이상의 승률을 자랑하는 기법이고요. 하락장에서도 수익을 볼 수 있는 기법이기 때문에 요거 여러분들 빨리 마스터하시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드릴 게 뭐냐면요, 캘린더입니다. 이게 여러분들 그냥 캘린더가 아니라 일정이 다 나와 있는 그런 캘린더고요. 어, 제가 세력들에게 매달 이 캘린더를 받고 있는데, 예를 들어서 이 날짜에 이런 이슈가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앞서 관련 종목 미리 선점해서 들어가신다라고 하면 충분히 여러분들 수익 볼 수 있는 그런 캘린더이기 때문에 이것 또한 제가 여러분들 자, 무료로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말씀드린 부분은 다 무료입니다. 따라서 정리를 좀 해드리자라고 하면 소통방과 그 다음에 어, 캘린더를 원하신다, 숫자 일. 자, 주식책도 원하신다, 택배 받으실 주소까지 아래 전화번호로 좀 기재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종목 살펴봤습니다. 마지막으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 뭐냐면요, 여러분 그동안 손실 때문에 많이 힘드셨을 겁니다. 걱정하지 마세요. 여러분 저를 만난 것 자체가요, 자, 행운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저에 대한 믿음만 딱 가지고 계신다라고 하면 제가 여러분들 수익으로 보답을 드릴 거니까 잘 따라와 주시기를 부탁드리고요. 여러분이 저한테 주실 거는요, 다시 한번 자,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종목 살펴봤고요. 다음 종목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강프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